디저트카페 시공 전문가와 함께한 성공 창업. 안녕하세요. 디저트카페 창업 컨설팅 시공 전문 비케이씨입니다. 어제는 광명시에 위치한 열두 평 매장에 디저트 카페를 시공했어요. 매장 사장님이 창업을 세 달 앞두고 비케이씨의 매장 시공을 위한 컨설팅을 받으셨는데요. 먼저 매장의 규모에 적합한 장비를 비케이씨 추천에 따라 확정하시고 비케이씨의 오랜 시공 경험과 노하우를 확인하시고 시공을 의뢰하셔서 시공을 진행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비케이씨는 삼십삼 년의 시공 경험과 전국의 삼천 군데가 넘는 매장을 창업 컨설팅과 전문적인 시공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매장의 전면에는 쇼케이스와 카페바, 장비가 세팅되었습니다. 시공에 앞서서 매장을 방문하여 매장의 구조를 실측을 선행하고 바테이블 인테리어 가구의 진행도 제안하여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장 전체의 구획을 나누고 장비를 배치한 도면과 디저트 카페 장비 설치를 위한 설비 시공 도면을 제공, 전기 급수 배수 배기에 대한 공사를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비케이씨에서는 오랜 시공 노하우로 각 장비별로 필요한 설비를 용량과 정확한 위치를 표시해서 시행착오가 발생하지 않도록 배치 및 시공 도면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디저트 카페 장비의 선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를 중요 포인트를 파악하게 되는데요. 매장의 생산 판매 제품과 사장님의 가용 예산입니다. 세부적으로 검토해서 가장 적합한 장비를 제안하는데요. 가성비와 내구성이 검증된 장비 위주로 오래 사용해도 잔고장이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추천해드린답니다. 그리고 주방의 동선은 작업 효율성을 위해서 고려하며 포장재, 완제품, 원재료 수납이나 보관할 공간도 확보해드립니다. 작업의 편의를 위한 이동식 작업대 등 주방의 크기에 맞추어서 주방 공간에 가장 적합한 사양으로 맞춤 제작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효율적이고 일하기 편한 깔끔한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디저트 카페 창업 컨설팅 시공 전문 비케이씨.